지금 제가 정토불교대학 이번에 참여를 하거든요. 이천이십이 년 구월 학기고 기수론 사십사 기입니다. 그래서 정토불교대학 제가 참여하면서 느낀 소감을 영상으로 기록하려고 하는 거고, 일단 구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오리엔테이션을 저는 했습니다. 그리고 구월 십팔일 일요일 열 시부터 열한 시 좀 넘는 시간까지 입학식을 했고요. 여러 축하 공연도 듣고 뭐 선배들의 어떤 좋은 말씀 공연도 듣고 했고, 법륜스님의 이제 축하 말씀이 있으셨는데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 제가 들었던 생각은, 법륜스님이 그 어린 시절에 국민 일 인당 총소득이 백 불 정도, 백 달러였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한 삼천, 아니 삼만 오천 달러, 삼만 오천 달러 정도가 국민 일 인당 총소득이라고 해요. 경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삼백오십 배, 어, 발전하고 풍요로워진 거잖아요. 그런데 정말 우리가 삼백오십 배 더 행복해졌느냐라고 물어본다면, 물론 이제 이것에 대한 뭐 정확한 레퍼런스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스님 경험상 이제 삼백오십 배 더 행복해지지 않았다. 물론, 물론 열 배도 아니고 세 배 더 행복해진 것 같지 않더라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그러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보다 우리가 더 좋은 회사를 가면, 어, 내가 조금 더 행복해질까? 돈을 지금보다 내가 더 많이 벌면 더 행복해질까? 이 강의 같은 교육 같은 거 저한테 들어오는 것들이 훨씬 많아지면 내가 더 행복해질까? 또 내가 지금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난다고 해서 내가 더 행복해질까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더 행복해질 것 같아. 당장은 더 좋아질 것 같고 즐거울 것 같지만 곧 똑같아지고 이 똑같은 문제를 내가 괴로워지고 스트레스를 받-, 받을 것 같다. 음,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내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뭐 더 좋은 회사 가고 위해서 노력하고 공부하고 돈을 벌고 이런 것을 노력하되, 열심히 하되, 현재 내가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나를 주인공으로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나에게 온전히 집중해서, 어, 내 인생에 일어나는 어떤 괴로움, 두려움, 뭐 미움, 증오, 슬픔, 어떤 근심과 걱정, 화, 분노 이런 거를 줄일 수 있게 내가 공부하고 아는 것을 실천하고 인생에 적용하도록 꾸준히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정토불교대학에서 제가 열심히 잘 참여를 해서 내가 더 행복해질 수 있는지 공부하고 수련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걸 제가 또 컨텐츠로, 저만의 강의 컨텐츠, 교육 컨텐츠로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교육 현장에서 교육을 좀 하고 싶은, 어, 바람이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 또 뭐 타임캡슐에 내용 넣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걸 했는데, 이렇게 제가 적었거든요. 적었는데 무슨 내용이냐면, 우리가 <laughs> 그 자전거 타고 타서 그 위에서 우는 것보다는 이제 벤치에 타서 거기 안에서 우는 게 더 낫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왕이면 자전거가 아니라 벤치를 타서 그 안에서 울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하되, 노력하되 하지만 이제 내가 울지 않도록 웃을 수 있도록, 이 웃을 수 있게 내가 어떤 걸 공부하고 자기화해서 실천해서 내 인생에 적용해서 웃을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짧게나마 영상으로 기록합니다.